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허 본부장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사월 삼일 목요일 오후 네 시 오 분 지나가고 있죠. 자, 관세 정책 발표로 밤사이 등락이 이렇게 컸던 시장인데요. 우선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오고 있는 수익부터 인정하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부터 보시면 이오스, 솔레이어, 세이프, 크로노스, 캣, 이너, 독스월드, 크레딧코인 등등 전부 다 큰 수익 중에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 타점 잡아드렸었던 팬들 어젯밤에 십 퍼센트 수익 확보를 해주었고, 바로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렸던 캣코인은 무려 팔 퍼센트 초단기 수익 확보했습니다. 자, 항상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런 모든 급등 종목들 타점과 대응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에서 제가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장 비용이나 조건 일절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에서의 폭발적인 수익 전부 다 저와 함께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각설하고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은 바로 크로노스입니다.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정보방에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일봉 차트로 먼저 전체적인 흐름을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 보시면 작년 십일월 제일 아래쪽 매물대에서 이렇게 양봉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완벽한 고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여기 보이는 이 이백이십 원 지지를 잘 받아주다가 이 매물대 지지를 이탈하면서 이달 초까지 긴 하락이 이어졌죠. 자, 그런데 이전과 같이 제일 아래쪽 매물대 부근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현재는 저점을 이렇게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세력들의 매집봉이 출현하면서 저항대로 작용하던 여기 보이는 이 백사십 원 매물대를 단숨에 넘어서게 됐습니다. 자, 이와 동시에 여기 보이는 오일선과 육십 일 골든크로스까지 나와주었고, 최근엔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이 백사십 원 부근의 지지에 완벽하게 안착해주면서 여기 보이는 이십 일과 육십 일 이평선의 골든크로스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만큼 중단기적인 상승세가 매우 강력해졌음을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지금 이러한 단서들을 기반으로 제가 봤을 때는요, 단기적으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이백이십 원까지는 무조건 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최근에 쌓인 이러한 거래량들 소화하기 시작한다면은 이 이백이십 원을 넘어서 전고점이 약 삼백팔십 원까지도 무조건 대폭등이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시장에서 무조건 담아놔야 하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시청하신 영상은요, 녹화 후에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앞으로 여러분들 투자에 무조건 도움이 될 거니까요. 자, 그러면 금요일의 영상은 크로노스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